방금 그 팀 다 방중했대. 와, 대박이다.
아, 좋다, 나이스.
아.
아니, 근데 걔네 2층 너무 무섭다니까?
와.
걔 뛰어, 노린대로 하나도 안 돼.
와, 진짜 짱이다. 야, 이거 집중하자, 이거 집중하자. 이제. 아, 이건 이제 이겨야지.
뭐야, 카드 벌써 들이대고 있는데?
<laughs> 야, 잠깐만요. 이 너무 시기.
카드 벌써 뛰고 있는데?
아, 울산인 줄 알아, 가드.
야, A롱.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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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정면.
우리.
아.
아.
홀 들었대, 기억자의 홀, 기억자의 홀.
계속 다운.
P60. 짝방, 짝방, 짝방.
어디야?
P60.
너 어디야?
나 홀, 쿨.
호리코 보는 중.
<laughs> 아, 한 번 강, 한 번.
아.
좀 웃겼다, 곰팡이 새끼야. <laughs>
아, 너 방금 진짜 짱이다. 진짜 거의 이건 역사다.
아니, 나 역계 가자, <laughs> 역계 가자.
역대급 했다, 역대급, 이건.
<laughs> 몇 개.
이런 거 되게 자폭 가는데.
삐롱클. 삐스나?
기역자 한 대, 바로 앞, 기역자 바로 앞, 한 대, P70.
삐싸였어.
오. 홀클 같은데, 짝방 조심.
삐싸 체크했어.
헐클. 헐클 한 대.
호리코스나. 그리고 폭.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두자, 왼쪽, 오른쪽 두자.
홀, 입구 둘, 입구 둘. 폭 가면, 우리 B끝 왔어. 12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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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나이스 제발. 완배, 완배 둘, 완배 둘, 완배 둘.
필! 허진석 필!
오른쪽 필.
오른쪽?
오른쪽 필.
홀 짝방, 왜, 됐다.
오른쪽 다운이야?
나이스.
완배, 완배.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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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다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천국이다.
나, 아, 재밌다.
내거 본 사람.
아, 안 아프다, 안 아프다. 아, 안 아프다.
<laughs> 야, 진짜, 와.
나이스, 내거 샷발 본 사람.
맞는 느낌이 달라.
힘들게.
니백 이거 주가 상승하는데, 지금.
아니, 에버랑 하다가 한 대 맞잖아? 필도 있어. 한 발 맞은 것 같은데.
와, 진짜. 아, 그 멤버 너무 좋았어.
아, 쇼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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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케! <laughs>
야, 필! 리나!
아니고요.
머리에 쇼딘의 왼벽, 머리에 쇼딘의 쇼다!
라나.
왼발 쏘야 돼! 왜 쏘야 돼?
머리 쇼딘 쇼다!
쏘야 돼!
머리 쇼딘 쇼다!
쇼스나, 쇼스나.
쇼스나에, 쇼디,
중통. 나이스.
동해 슈팅스타에서 중통된다. 슈팅스타에서 중통된다.
쇼디.
잡아줄게, 쇼스나 잡아줄게.
나이스. 얘 머리에, 머리, 머리.
얘 필, 20, 20. P 20.
설대.
절대.
다운.
설대를 봐.
나이스!
다운! 아, 재밌다. 허진성 나왔다.
뭐야. <laughs>
<laughs> 허진성 나왔다.
아니, 뭐야.
이번 판 막자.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턴도 안 나왔어.
아, 왜 이렇게
와, 근데 진짜.
나 짤통 개빨랐는데, 근데.
렉 걸리지?
정면클, 정면클. 정면클.
삐롱클.
야, 우리 이거 잘한 다음에 다음 라운드에 폭 5개 B롱 하자. 그리고 달방 5명 한번 하고, 이런 것도 재밌는 거 하자.
네.
방송용으로. 한번. 오케이.
저?
달방다운.
저변상. 왼벽스나?
삐롱클, 삐롱클, 삐롱클.
쇼필! 아니, 개뽀야, 진짜!
패스 몰라요, 형.
아.
쇼노까지
야, 쇼넉지다, 쇼넉지 다운.
필.
하나 더 조심.
쇼딩클. 뭐야.
정면 모르거든?
빼고. 빼고 알아.
삐꾸?
빼고 전남이.
뭐야. 삐꾸 없었는데 맞네?
들어왔어,
쇼다 다운, 정면
일기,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사라지.
삐일기 설중, 삐일기 설중, 삐일기 설중.
왼벽스나 딱필 다운.
애기, 애기, 애기.
와, 하멜이.
필이야, 이제.
나이스!
아니, 무슨 4대 박았는데.
비롱 가서? 비롱 가서? 비롱 가서!
피로 다섯, 포, 가자!
오.
포!
출발!
오케이.
자, 이게 10, 잠깐만, 몇 초에 도착하냐, 저기 10초. 야, 이게 디귿자 있다가
한 12초?
그냥 줄줄 까면 될 것 같은데?
같이 던지자. 간다! 하나, 둘, 고!
둘!
와! 나만 뒤졌어, 이 개같아!
나이스, 와.
아무것도 안 맞아, 와.
야, 에이, 먹혔다, 이거.
와.
이러 쏜네, 쏜네?
야, 쐈다, 쏜다.
야, 오케이, 오케이.
피크 빠졌다, 로키.
니네 졌어.
아, 로커구나.
끝났어. A 먹혔어.
이게 쪘을 것 같은데?
<laughs> A 먹혔어.
아니, 되게 짬뽕 가네.
쇼딘. 쇼딘 두 대. 아, 샷 밟아. 쇼딘 나왔다, 하나 더. 쇼딘 하나 더.
얘네 왜 쇼 다 나와?
키 38.
아니, 줄줄이 나와. 개 무섭게.
아, 8.
나이스.
왜 이래.
2대2, 2대2, 2대2.
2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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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아니, 이 상황에 곰팡이 삐설 때 낚시 뭐냐? <laughs> 아니, 이
<laughs>
쇼 하나 더 나면.
상황에
피해, 여기!
P6에.
P6에 A설!
뭐야, 피 설대, 설대.
A 롱설!
사람 나, 사람 나.
아, 샤시, 진짜.
그거 뒤에 버그설.
벌레다, 벌레.
라플에서 그랬죠.
아니, 스나가 설하고 라폴은 롱길 갔을걸?
아니, 안 스나가. 라펠 중통 낚시 조심해, 중통 낚시.
라플 P1이야, P1.
충성하시 개필인데, 근데?
컨디 점프 뛸걸?
앉아있는 곳이. 어? 있다니까,
나이스.
나이스.
그러니까 저거 중통 낚시 앉아있을 것 같았어.
아! 야, 이번에 달방 5명 가자. <laughs> 달방 5명 가자.
그거.
달방 5명. 간다.
와, 근데 지그자폭을 간다고?
한 번 아니면 그냥 턴대로.
알바 5명 숨어있을까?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달방 5명 숨어있을까?
아니야, 진짜로.
<laughs>
형, 근데 달바 폭 날라갈 것 같아, 진짜로.
아니, 그렇지?
<laughs>
지을까? 간다.
야, 됐다, 됐다!
결정!
나다!
와, 저거, 아니, 어네들.
좋아.
쇼다, 쇼다, 맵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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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맵박.
로켓, 로켓, 로켓. 쏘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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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대박, 피시백.
뭐야?
그리고, 얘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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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가고 있어, 삐가고 있어.
비가 없어?
혼자 삐가고 있어, 혼자 삐가고 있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중통점 올것 같아.
디귿자, 디귿자.
우리 2층, 우리 2층.
아니야, 이제 일기쯤이야. 이제 일기쯤, 이제 일기쯤. 몰라, 이제.
아웃코스 보는 중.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어, 사운드 들린다.
삐구, 전남 밑쪽.
빼고, 빼고, 전화밀.
들어왔다, 들어왔다. 한 대, 두 대.
다운.
P40.
P40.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재밌네, 이제. 약간, 아, 우리가 두 번째인데 벌써 2연승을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아.
<laughs> 예.
<laughs>
벌써. 야, 가자! A, 개돌, 고고싱! 가자! 가라, 츤데렐라!
오케이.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뚜루는요, 네, 하멜이고요, 곰팡이 가드고요, 라코스테, 날도,
간다. 쭉. 녹화 가다!
아, 뭐야, 이거.
너 뭐야? 나이스?
쇼크, 쇼크, 쇼크!
야, 쇼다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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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다포.
아, 셔퍼!
일자, 와.
마이반! 쇼
예, 도망가시고요, 저는요.
아. 자,
<laughs>
쇼딘, 쇼딘들, 쇼딘들, 쇼딘들.
일단, 2호전은 아닌 걸로. 아.
아이, 개빡쳐!
잘 쏘네.
이렇게.
한 발에 들어갔어.
네, 이제 그냥 천천히 하죠.
<laughs> 네, 땁시다, 일단.
예. 네, 이제 천천히 하는 걸로.
<laughs> 순아 지금 개빡치겠다. 공태, 태생인가 쟤?
우리, 야, 우선 이기고 하자.
왜 공태 다 깨겠는데 지금 낭패야?
이러다 지면은. 그래?
달랑포.
달폭.
달폭, 달폭, 박스폭.
어야, 형씨.
2층폭, 달폭 다 빠짐.
아, 진짜, 붕자야.
형씨.
아, 붕자야, 왜 그러냐.
일기, 야, 뭐네? 일기였다?
이거 춤 없냐? 오, 야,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야, 나 캐릭터 아니야? 난 안 되는데?
B다운, B다운, B다운. 집중 좀, 나이스. B다운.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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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올라가, 빨리!
칭찬, 칭찬 좀, 칭찬 좀.
간다, 간다, 하나, 고!
앵글. 살려주세요. 2기.
실각스나. 실각스나, 그리고.
와, 개 아파, 얘네. 2기.
실각스나.
와리,
아니.
아니,
와리.
와리 클리어, 와리 클리어.
안 보여!
와리에 바닥 하나 더 있는데?
3mm 스나. 3mm 스나, 쇼다포.
여러분, P2로 2층 라플 따기 보여드리겠습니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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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랜딩 스킬.
A,
아.
에이.
어.
에이, 셋이었어, 이거? 뭐야?
잠깐만요, 집중해야 돼.
이야, 잘 쏴, 얘네. 장난 아니야.
따야 된다. 이게 질 수도 있다.
땁시다. 이라. 얘 와리 홀드 봐요?
<laughs> 클대 할게요 하는데 클대 차단한다.
홀드 봐나요?
역시 파워풀이.
바로 갑니다.
몰라요, 홀드본.
와리 카체크.
폭 말해줘봐.
없어, 폭 없어. 방개 안 먹어, 너.
롱이 10개.
아, 부캐지. 일단 바로 간다.
클. 간다. 하나,
보사고 빠졌다, 2층.
2.5, B포, B포.
어.
중통 앞에 2.5.
3mm.
아,
3mm 빠짐.
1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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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기.
삐포가 몇 개나 까는 거야.
1기 P60.
와리 바로 앞. 와리 다운.
쇼 노플인데?
큰일 났는데?
깨끗.
설태 스나. 스나 두 대. 스나 다운.
나이스.
나이스.
이거 기억자 오는데 한참 걸리거든요?
1문, 1문 다운.
나이스!
나이스.
날도형.
이거 중통 조심, 바로 중통 조심.
기억자 있어?
기억자 몰라요. 하루,
기억자 뭐다, 기억자 뭐다.
나이스!
기억자 뭐다, 기억자 뭐다.
얘 P60, 얘 P60, P60.
바로 설.
설 따면,
쇼딘 조심.
쇼딘 보는 중.
P60.
안 보임.
중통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어디쪽?
첫발 왜 이래.
중통.
어디쪽?
다시 들어갔어, 다시 들어갔어.
다시 중통.
안 나왔다.
아, 그냥 빨리 나와!
중통 한 대 더. 두 대.
필, 필, 필.
일로 와, 이 새끼야. 중통 삐쩍 갔다, 삐쩍 갔다, 삐쩍 갔다, 삐쩍 갔다.
야, 날도형!
<laughs>
내가 바로 나르도.
나르도.
나르도. <clears throat>
나르도.
와, 야, 얘네 B 들어갔는데 왜 B폭만 이렇게 하루 종일 가냐. 입구에다 다 넣었네.
비롱 클. 막네. 2층 한 명만 따라와 주세요. 폭. 삼거리.
아이씨.
삼거리 P 80, 뭐야.
<laughs> 나이스, 알았어, 80.
뭐야, 뭐야. <laughs> 뭐야, 다 먹은 줄 알았는데?
<laughs> 나 이제 P8이라는 줄 알았다.
이게 뽕 안 나왔다.
B포. 아, 이렇게 까나, 포고.
2층 바로 앞, 클리어.
아니, 이쪽 와리 내려온다.
와, 개일짠데? 재패자리, 재패자리, 재패 이게 1문벽.
이쪽 와리 내려온다. 형, 기억자, 기억자!
페달이 다운.
1문벽 있었어, 1문벽.
다운.
야, 어디, 나 왜 안 돌아가?
B폭 조심, 사기 쪽 조심, 1문벽 있었다.
스나야? 라플이야?
아, 랍스나, 실각스나였어.
라플, 라플.
일기, 일기야, 일기, 일기, 일기.
1기, 1기.
한 대. 일기 빠진다.
야, 와리폭 같다.
1.5, 1.5, 1.5, 2기. 1.5 쪽, 1.5.
앵글 있겠다, 앵글.
2기.
빠진다, 이기로.
2기, 다운.
나이스.
앵글 있을걸?
<laughs> 백창, 백창.
없지, 없어. 백창, 백창.
삼거리, 삼거리.
상가리.
빠짐.
삼거리 1문벽, 1문벽, 스나 왔다, 스나 왔다.
아, 나 봤다. 아, 1문병.
1문 개끝 간 것 같은데? 1문벽 안 보여.
나 중통으로 가, 쭉 갈게.
앞창 앵글, 앵글 다운.
나이스. 스나.
스나 어디로?
얘 아까 1문이었어요.
나 몰라. A가 온 것도 몰라. 아, 1문사, 1문사.
1문벽, 1문벽, 1문벽.
두 대, 두 대. 20, 25. 반피.
개끝, 개끝, 개끝.
개끝, 개끝. 백창 조심. 내려오는 거 보여주게.
너 백창만 봐. 내려오는 거 보고 있어.
내려오는 거 보여주게. 백창 보고 있어. 백창 보고, 아, 내려오는 거. 나이스.
아,
나이스, 이겼다.
아, 찍혔어요, 우리한테.
하하.
미안합니다.
이게 한 발에 내가 오바야. <laughs> 한 발 탁 쐈는데. 제 페달이도 한 발 탁 쏘고.
아, 그래? 피스나.
저도 앞필. 저도 앞필. 매박.
다운.
다운! 아!
와.
뺏길 뻔.
왼바가, 왼바가, 왼바가 배 피스나.
뜯어봐.
왼바 왔다. 피스나 빠진 것 같은데?
쇼짤.
피스나, 뭐야, 저 왼바가.
혼란 것 머리 하나 더 있었는데.
어우.
피스나 뭐야, 나 왜 죽어? 와, 저 불기 뭔데?
스나 두 대.
매박, 매박, 매박. 매박 뭐야!
빠졌어, 설마?
쇼디.
아니, 뭐해, 진짜 얘.
헐, 뭐죠, 랄도씨?
스나 필? 스나 두 대.
아, 머리 피스에.
<laughs>
머리필.
3기야, 3기, 3기, 3기 스나.
그 2.5, 2.5 쪽, 2.5 쪽, 거기.
아, 개웃기네.
아, 진짜 이해할 수 없다. <laughs> 쇼딩 가서 바로 머리 오는 거 봐.
<laughs>
오! 기다릴 거 같아. 안 올 것 같아.
공개탭, 공개탭, 지면 떨어지죠.
태생이라 5철에서 짤 것 같아.
지면 떨어져요, 공개탭.
오, 없네.
아, 필인데, 아까도 세발 박아놓은, 뭐임?
와, 야, 핵의심 당하는 거 아니야? <laughs>
근데 세대 들어가다 본 거 아니야?
아, 근데 애들 모를 거 아니야.
봤어.
<laughs> 저각에서 안 보이니까. 방송 켜달라는 재밌네.
디귿자 보, 다운, 안 맞네.
맞아. 삐롱 클.
아, 쏘도봐.
아, 제발.
2층 보이네, 2층 보이네.
디귿자, 디귿자, 피!
알았어, 알았어! 곰팡, 알았어! 알았어, 셔리 갈게.
쇼디네, 쇼디네 지금 홀짝 다운, 홀대포.
왼바가, 왼박.
저 아,
아니,
<laughs>
홀셋!
뭐야?
홀, 홀, 홀.
뭐야!
왼박, 왼박, 필.
매박! 필!
반피야, 반피야.
야, 뭐야?
아!
아, 디귿자만 보고 가다가, 아.
<laughs> 일부러 말 안 했는데.
나도 말 안 했는데.
<laughs> 일부러 말 안 했는데.
시체니요.
뭐야, 없어졌어.
<laughs>
신데렐라 씨. 감사합니다. 신데렐라 총 가져가세요. 아니, 개가
난간폭, 난간폭, 난간폭. 삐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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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허리.
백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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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업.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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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스나. 피스나?
놨다.
한 대! 뭐야?
아, 제발.
뭐야, 동포?
이러지 마, 이러지 마.
3기, 렉, 아, 렉, 아, 3기, 제발.
아, 레.
랩박.
3기, 제발! 아, 렉 진짜 2기, 어?
오케이, 오케이, 내 걸로.
공개색 2명 나온다, 공개색 2명.
내 걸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2연승.
째깨님들.
와.
수고하셨습니다. 2연승.